아, 안녕? 아니, 안녕하세요인가? 그렇게 빤히 노려보지 말고 뭐라도 말 좀 해줄래?
빈틈이군.
위, 위험하잖아! 갑자기 무슨 짓이야?
음, 나쁘지 않군. 그저 시험이었을 뿐이니 이해 바란다.
할 말은 그게 다야? 사과는 어디로 갔지?
난 제우스다. 답으로 충분하지 않느냐? 난 가치 없는 자에겐 힘을 빌려주지 않는다. 그래서 시험을 했고 이건 시작에 불과하지.
아, 그 이름값을 하시겠다? 어쩐지 등골이 짜릿하다 싶었는데.
자, 그럼 다음 시험이다. 준비됐겠지?
다음 시험? 방금 날 죽이려고 든 거로 충분하지 않아?
그 정도 방어는 바보라도 한다. 그리고 힘보다 중요한 건 머리지.
그래, 그래. 이렇게 된 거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라고.
좋다. 이 원이 보이나? 이제 난 여기 들어가 꼼짝도 않을 생각이다. 그리고 넌 머리를 써서 내가 원 안에 있지도 밖에 있지도 않도록 해봐라.
지금 장난해? 나더러 서 있으면서 누워 있어 보라고?
불만이 많군. 네 가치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난 다시 돌아가겠다.
하, 이런 강한 그랑소울을 놓치는 건 아쉬운데. 알겠으니까 시간을 좀 줘.
밖으로 나가 한판 붙자고? 실외도 원 밖에 불과할 뿐이다.
아, 그냥 풀지 말라고 낸 문제 같은데.
이미 문제 안에 답이 있거늘. 넌 여기까진가 보군. 내 힘을 담기엔 그릇이 너무 작으니 그저 좋은 경험을 했다 여기거라.
문제 안에 답? 그리고 원이라? 그리고 안에도 밖에도 있지 않게 하려면? 아, 알겠다! 정답! 어떠냐? 이러면 넌 어디에도 없는 거지. 정답 맞지? 뭐야, 그 반응? 솔직히 맞다고 얘기해. 완벽한 정답이잖아.
이런 답을 기대한 건 아니었지만 재치는 쓸만하구나. 좋아. 적어도 좀 더 지켜볼 가치는 있겠군. 그럼 오늘의 시험은 끝났으니 어서 쉴 곳으로 안내하도록.
<laughs> 대체 누가 주인인 거야?